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코인으로 즐거움을 선사할 저는 코인로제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종목은 엑스알피입니다. 자, 엑스알피 오늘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양봉의 흐름을 좀 나타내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좀 집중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매물대를 그래도 좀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 이렇게 밀려져 흘러내리지 않고 충분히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건 요 시점에서 분명히 한방 슈팅은 찾아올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치만 여러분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좀 어둡습니다. 불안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승 슈팅이 찾아와도 그렇게 한방 쫙 우리가 기대하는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의 그런 구간은 아닐 거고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에서 한 방에 슈팅은 찾아올 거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수하시기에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께서 나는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로 들어가세요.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한 오 회 정도 나눠서 분할 매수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나쁘지 않은 구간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체적인 여러분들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분, 어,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흐름 자체가 좀 비트코인이랑 좀 흐름 자체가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엑스알피는 여러분 우리의 대장 알트코인이죠. 이렇게 거래량까지도 여러분들 지금 거의 상위에 떡하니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종목을 선정함에 있어서도 좀 믿고 가져가실 수 있는 알트코인이라는 거. 자, 이렇게 한 방에 슈팅이 좀 찾아와서 쭉 치고 올라갔지만 여러분 다른 알트코인들은 어때요? 주르르르 흘러내리죠. 지하 끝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알트코인 같, 어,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렇게 어느 정도의 안진마진 챙겨가면서 여러분들, 어, 수익을 실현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특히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량이 뒷받침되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코인으로 좀 투자를 해보고 싶지만 그래도 너무 변동성이 큰 종목은 좀 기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엑스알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종목이라는 거. 자, 지금 여러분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어둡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더 내려가면 어떡하지 불안해하시는 분 되게 많으실 텐데, 이럴 때 여러분들 무조건 내가 수익을 좀 실현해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단타로 추천 종목 같은 거 받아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저희가 여러분들 매수가 매도가 해가지고 가격 전략까지 도와드릴 건데, 자, 이런 거 단타 종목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로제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공일공 이사칠육 팔육육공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 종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어두운데 단타로 그래도 수익을 내볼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요? 또 물어보신 분들 계세요.
자, 오늘 하루 코박 토큰 여러분 삼십 퍼센트 슈팅이 찾아왔고요. 자, 헤데라도 여러분 크진 않지만 팔 퍼센트의 양봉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 자체가 어두어두요 여러분. 충분히 한 방씩 슈팅이 나와주는 그런 종목들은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쭉쭉쭉쭉 한번 내려가서 보면 여러분 어디 디카르고 같은 경우도 여러분 이렇게 한 번에 슈팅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단타 종목 좀 추천 받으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추천, 어, 종목을 선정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걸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로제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아홉 시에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을 좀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월 삼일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온도 파이낸스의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죠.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 또 손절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안내를 드렸고, 사실 저의 코인 투자 원칙은 여러분 절대로 손절가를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합니다. 무조건 과유불급. 매수 매도 타이밍은 여러분 정말 내 생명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 시드를 지키기 위해서는 요 손절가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되시고, 이월 삼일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 볼리저 밴드가 이 아래 구간에 이렇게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정확하게 딱 지켜서 걸어 놓으시고 매수가, 매도가. 그래서 제가 매수가를 천칠백 원 이하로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는 이천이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이런 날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루 동안 여러분들이 편하게 매수 매도 금액 걸어 놓으시고 음, 본업에 집중하시면 충분히 이렇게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후기 문자 주시면 저한테는 너무 크나큰 힘이 되는데요. 어, 이제 기분 좋아서 수익 실현하셨다고 이렇게 문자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물렸는데 제대로 수익 실현하면서 탈출했어요 라고 너무 감사하다고 문자도 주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매도가, 매도가 이렇게 예약 걸어 놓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수익을 실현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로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요렇게, 어, 투자금이 크진 않지만 결국에는 여러분 매수가 매도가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잘 실현하고 있다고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자, 오 일 동안 여러분 천이백을 버셨대요. 이것도 결국에는 엄청난 운인 거죠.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 이런 정보와의 싸움에서 여러분들이 발빠르게 움직이셔야지만 이런 정보들을 많이 가지고 가서 결국에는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로제가 전달해드리는 단타 종목 추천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수익을 실현할 수 있도록 로제도 함께 노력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문자 공일공 이사칠육 팔육육공 여기 아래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로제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보너스 같은 개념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대박날 알트코인을 여섯 가지를 무료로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이제 곧 알트불장이 다가오죠. 여러분들 그 알트불장에서 내가 정확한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시드를 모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어떤 알트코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되죠. 자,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알트코인이 무려 한 삼천 개 정도가 지금 있어요. 한 삼천, 정확하게 한 삼천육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이천십팔 년 상승장에서부터 알트코인이 한 삼천 개가 넘어가지만 결국에는 점점 점점 시장에서 출시되고 있는 코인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뭐 이런 유동성들이 제약이 커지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제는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과거처럼 여러분들 무분별하게 우주, 우후죽순으로 뭐 알트코인이 생겨나면서 같이 급등하는 그런 전형적인 형태는 이제는 다시 나타나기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시대 흐름에 부합을 하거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코인, 아니면 기술적이거나 가-, 사업적인 가치가 이미 입증된 그런 프로젝트들의 제한된 자금을 뭐 효과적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만 여러분들 가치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불장이 찾아온다고 해서 아무 코인이나 여러분들 매수하는 거는 절대 불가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삼천 개가 넘는 코인 중에서 가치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되고, 그 가치 있는 코인 여섯 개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편하게 여러분들 이사칠육에 팔육육공으로 로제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정보들 매일매일 저, 어, 전달을 좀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알트 시장 전체의 일괄적인 상승은 이제 없더라도 그 안에서 여러분들 유망한 종목들은 선방할 수 있다. 이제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알트코인들이 가치를 증명하지 못했고 이제 그 학습 효과로 인해서 맹목적인 알트코인을 투자는 많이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 자, 이제는 다시 말해서 시장이 많이 성숙됐어요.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이 성숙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시선으로 긍정적인 시그널로 바라봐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에서 인사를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여러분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